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입니다. 오늘은 저희 회사 옥상에 올라오게 되었고요. 지금 현재 저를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와 렌즈의 조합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알파 육천칠백과 시그마에서 새롭게 출시한 렌즈인 시그마 십이 밀리미터 크롭용 렌즈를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. 근데 이제 곧 있으면은 이 렌즈를 이용을 해서 모델 작업도 진행을 할 것인데, 그 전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엠바고가 풀리는 그런 기념으로 짧게나마 이 렌즈의 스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, 제가 지난 한 일, 이 주 동안 사용을 하면서 어떤 점들을 느꼈는지 짧게 말씀드리는 일종의 프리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렇다면은 지금 더워 죽을 것 같으니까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틀리면 안 되니까 핸드폰을 보면서 스펙을 좀 읽어 드릴게요. 우선 핵심적인 스펙 같은 경우는 렌즈의 구성은 십이 군 십사 매이고요. 그리고 시야각은 구십구 점 육 도라고 합니다. 조리개의 날수는 아홉 장으로 되어 있고, 최소 조리개가 에프 십육, 최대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로 굉장히 밝은 렌즈입니다. 지금도 야외 찍는다고 너무 밝아서 엔디를 끼웠는데도 불구하고 에프 이 점 팔까지 조여둔 상태예요. 최단 촬영거리는 십칠 점 이 센티미터라고 하고요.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 뭐 요 정도까지는 아마 포커스가 맞을 건데, 맞니?
예, 맞습니다.
더 가도 되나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이것도 맞아? 폭력적인 얼굴 <laughs> 죄송합니다. 최대 배율은 일 대 팔 점 사로 되어 있고, 필터 크기는 육십이 밀리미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작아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육십이에서 육십칠로 upring을 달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최대경 그리고 길이 같은 경우는 육십팔 곱하기 육십구 점 사 밀리미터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. 무게 같은 경우는 놀랍게도 이백이십오 그램입니다. 겁나 가벼워요. 네, 너무 작고 가볍고, 이렇게 딱 알파 육천칠백에 딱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이거 렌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딱 손 닿는 거리에 이렇게 서 있거든요. 이렇게 봐서 손 닿는 거리에 쉽게 딱 잡았을 때 거리 정도라고 하면은 요 정도 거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브이로그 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 최적인 것 같아요. 앵글도 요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어, 가볍게 사용을 하기 위한, 그러니까 브이로그 촬영을 하기 위한 그런 렌즈인 것 같고, 댄스 촬영을 하더라도 가볍게 빠르게 기동성 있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되게 러프한 촬영을 진행을 할 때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, 앞으로 우리가 댄스 촬영할 일이 생기면은 이 렌즈를 한번 실전에 투입을 해볼 생각이고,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 모델 촬영을 할 때 모델한테 쥐어주고 브이로그틱하게 촬영을 하게끔 만들 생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영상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의 심플한 감상평은 굉장히 가볍고 조리개가 밝기 때문에 밤에 쓰기에도 좋고, 그냥 딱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완벽한 브이로그용 렌즈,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오늘은 이 정도 선에서 짧은 프리뷰 마무리를 하고, 그러면은 다음 영상 이 렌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테니까, 직접 결과물을 보여드리면서 다뤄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굿바이.
Into pieces. Yeah, we're broken into pieces. It's better to pray, pray.